아니 제가 필드에서 애지간한 거는 다 건드리겠는데 좀 사제는 진짜 좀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 그리고 어제 방종하고 제가 그 레이드람 좀 그렇고 그 던전을 갔었거든요. 먹었구나. 던전을 갔었는데 이제 사제가 아이디가 좀 여자 같은데 말투도 좀 약간 여자같이 그래가지고 아 여잔갑다 하고 있는데, 아니 그 벨트가 이게 나오더라고. 죽음의 마법사 장식들 해가지고 이게 꽤 좋은 벨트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주사위를 입찰을 했는데 내가 이겼어, 사제를. 그러니까 갑자기 막 대성 통곡을 하더니 막 오열을 하는 거예요. 오열을. 이거 하나 먹으려고 씨발 여기 왔는데 막 막 하면 아이 어쩌라는 거야. 그리고 이미 먹으면은 줄 수도 없어요. 이 그 오리지널이라 가지고 거래가 안 돼. 막 2시간 동안 거래 그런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먹으면은 끝이야. 그래서 내가 뭐 어쩌란 거지 하면서 그냥 북북 긁고 있는데 막 오열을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뭐 딜이나 열심히 하자고 하는 도는데 다음에 그 다음 몬스터한테서 이게 나오더라. 리치의 로브. 이거 되게 좋은 가슴 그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서 내가 이거 혹시 나 말고 먹을 사람 있나 하면서 살펴보게 하는데 다 입고 있어. 다 입고 있어요. 그래서 당연히 내가 먹겠지 하면서 기분 좋게 입찰 눌렀는데 사제가 입찰을 누리더라고. 어림없지 주사위 82. 짱년아. 어? 보고 있나 사제. 언데드 사제 41레벨 컷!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유츠님 쿠키 10개 감사합니다. 유에나 이시불뇽 컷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 근데 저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아니 근데 어제 혹시에서 캡처도 하기는 했어. 그 저 뭐 사제가 아 이게 뭐 속 좁아서 캡처하고 그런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캡처한 게 아니고 이제 같이 한 바퀴를 더 갔거든요.
더 기다려야
내가 좀 괘씸하잖아. 자기 있는 아이템인데 그 입찰을 눌러가지고 나를 못 먹게 하려고 했으니까 좀 괘씸하잖아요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그래서 이 벨트 하나 더 넣으면 나도 입찰 누르려고 했어. 근데 이제 혹시 그걸로 내가 사사게 갈 수도 있으니까 그 사사게 받아치기 하려면은 나도 캡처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하나 그 카드 한 장을 나도 쥐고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. 응? 나도 똑같이 이거 입찰하려고 했거든. 근데 한 번 더 갔는데 이거 안 나왔어. 그러니까 오열하더라고 또. 왜 안 나오냐고. 말 없이 사제 앉아가지고 마지막에 던전 다 끝나고 이제 막 사람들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헤어지는 그 분위기에서 앉아가지고 마시고 있더라고. 앞에 가서 춤췄어요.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춤추고 딱 한번 하고 나서 귀환 탔음. 아니 이거 있을 텐데 잠시만요. 있을 텐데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이 없어졌나 보네. 스샷 해놨었는데 없어졌네. 네. 주작 아니고, 아니 주작 아닙니다. 아니 어떻게 그걸 주작을 해. 나는 그렇게 스토리텔링 못해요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뭐뭐 하는 상상했음 그런 거 아닙니다.